쉽게 배우는 모빌리티 제삼십육 화 섬의 모빌리티. 섬은 독특한 장소입니다. 섬은 보통 멀리 떨어져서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섬은 일차적으로 지리적이고 물리적인 장소이지만 상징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 그 섬에 가고 싶다. 정현종 시인의 짧은 시는 이런 섬의 상징적인 의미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산도 아니고 카페도 아니고 하필 섬일까요? 여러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섬에 가서 사람들과 만나려면 바다를 건너야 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건너기 어려운 바다 말입니다. 이처럼 섬의 고립성은 모빌리티를 가로막거나 어렵게 하는 바다라는 장벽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고립성 때문에 섬은 경멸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섬나라 근성이라는 표현이 대표적일 것입니다. 영어로 섬나라 근성을 뜻하는 insularity라는 단어는 이처럼 섬이 고립되고 배타적이고 편협하다는 폄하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이 이유에서 탈퇴하는 브렉시트를 감행했을 때 영국의 저명한 역사가 데이비드 레이놀즈 교수는 잉글랜드인의 섬나라 근성 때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섬은 과연 이처럼 고립되기만 한 곳일까요? 달리 표현하면 섬을 둘러싼 바다는 과연 모빌리티를 가로막는 장애이기만 한 것일까요? 모아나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모아나의 아버지는 모투누이 섬의 추장입니다. 아버지는 산호초 밖은 위험하다면서 바다로 나가는 것을 금지합니다. 그러나 모아나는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기어이 바다로 나갑니다. 이때 모아나를 태운 작은 배를 실어 나르는 바다는 바로 고립을 돌파하는 모빌리티를 가능하게 하는 자연의 인프라입니다. 참고로 모아나는 폴리네시아어로 바다를 뜻하니 모아나는 자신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모아나의 배경은 폴리네시아입니다. 태평양의 미크로네시아, 멜라네시아, 폴리네시아에는 무수한 섬들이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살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역사학자에 따라 다르게 보지만 빠르면 기원전 오천 년이나 삼천 년경부터 이미 아시아 지역으로부터 이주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유럽인들이 진출하기 시작할 무렵에 이 섬 주민들은 서쪽으로는 인도양을 건너 마다가스카르 섬까지 진출했고 동쪽으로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그리 멀지 않은 이스터 섬까지 진출해 있었다고 합니다. 유럽인들이 진출하기 전까지 석기시대에 머물러 있었지만 카누와 같은 작은 배를 타고 드넓은 바다를 건널 정도로 항해술이 발달했던 것입니다. 이 대항해 민족은 바다가 반드시 모빌리티의 장애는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실증합니다. 항해술이 발달한 민족에게 바다는 섬과 섬을, 섬과 대륙을 잇는 고속도로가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통가의 학자인 에펠로 하우오파는 우리 섬들의 바다라는 제목의 글에서 이제까지 관용적으로 사용되어 오던 바다의 섬들이라는 표현을 섬들의 바다라고 바꿀 것을 제창한 바 있습니다. 텅 빈 바닷속에 띄엄띄엄 섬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다 자체를 섬들 사이에 모빌리티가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보자는 것이지요. 이처럼 섬에 대한 학자들의 관심이 크게 늘면서 섬을 바라보는 시각에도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십일 세기가 섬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합니다. 거기에는 기후위기의 문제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가장 취약한 곳이 바로 섬이고 따라서 섬은 기후위기의 상징이자 바로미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섬은 흔히 대륙보다 주변적으로만 생각되기 쉽지만 의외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령 섬의 인구만 보아도 전 세계적으로 오억 오천만 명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른바 섬나라라고 불리는 도서국가, 즉 모든 영토가 섬으로만 구성된 국가도 기준에 따라 다소 통계가 다르지만 최소 사십칠 개국으로서 전 세계 국가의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섬이란 무엇일까요? 유엔 해양법 협약은 섬을 물로 둘러싸여 있고 밀물때에도 수면 위에 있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육지 지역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밀물때 물속에 잠기는 암초는 섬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호주는 섬일까요? 답은 아니오입니다. 국제적 합의에 따라 면적을 기준으로 그린란드까지만 섬으로 정의하고 호주부터는 대륙으로 정의하기로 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의외로 섬이 무척 많은 국가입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섬은 삼천삼백사십팔 개로 인도네시아, 필리핀, 일본에 이어 세계 사 위라고 합니다. 앞서 말한 섬이 지닌 양면성은 바다가 지닌 양면성에 기인합니다. 만일 바다를 모빌리티의 장애로만 인식하면 섬은 바다에 의해 단절된 고립의 장소로 이해됩니다. 그러나 바다를 모빌리티의 통로로 인식하면 섬은 바다에 의해 서로 연결된 소통의 장소로 이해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섬의 양면적 속성은 우리 역사에서도 뚜렷이 나타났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고려시대까지는 소통성이 두드러졌지만 조선시대에는 고립성이 두드러졌습니다. 고려시대까지는 해안에서 가까운 바닷길을 통해 문명의 소통이 이루어졌고, 따라서 이 연안의 섬들은 소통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서해를 횡단하는 중국과의 바닷길도 활성화되었고, 그것을 넘어 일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도 바다를 통해 교류했습니다. 심지어 아랍 상인들까지 고려에 들어와 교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조선시대에 이르러 바다를 금지한다는 이른바 해금 정책이 실시되고, 이러한 정책이 구한말 쇄국 정책으로 이어졌습니다. 조선은 오직 육지를 통한 중국과의 교류에만 집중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소통의 거점으로서의 섬의 의미도 사라지고 섬은 고립되고 낙후된 공간, 기껏해야 유배지 정도로 이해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바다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그 문명의 운명을 좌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는 시기에 바다를 포기한 중국과 바다로 진출한 유럽의 운명이 갈린 것이 그 극명한 사례입니다. 이처럼 바다를 모빌리티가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이해하는 전환을 이루기 위해서는 섬을 고립보다는 소통이 이루어지는 장소로 이해하고 섬이 지닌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섬의 모빌리티에 주목한다면 그 섬에 가고 싶다는 정현종 시인의 시는 섬의 고립성보다는 소통성을 염원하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섬을 주변부로 치부하는 중앙집권적 사고에서 벗어나 각 지역의 장소성을 중시하는 다원적이고 분권적인 사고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